있어, 대대신.
자, 일로 앉아.
자,
근데 아빠가 생각을 해봤다?
왜?
대댄싱은 이기고 지고가 없지 않아?
어.
그러면?
그리는 거 가위는 이렇게랑 이렇게랑 이렇게만 있잖아.
어,
주먹은 그냥 주먹 때문에 그냥 순서가 없잖아.
어.
그래가지고 대대신 이기는 게 없어.
그러니까.
볼을 이렇게 내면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잡히고, 그리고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그러면 대댄싱을 해서 이거를 가져가면 가, 누가 이겼다고 해서 가져가?
아니, 나는 그 말이 아니라 나는 리모컨을 빼고 여기에다 막 쏟아내가지고 막 쏟아가지고 내가 내가 어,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기면은 술래하다가 이거를 들고 어, 치면은 어, 이거를 팡, 어, 이거를 팡, 어, 매트에서 던지고 달아나가지고 친구들 어, 다시 그 자리로 모여가지고 다시 주워서 일로 오는 게임.
어. 아! 쏟았어? 어. 어. 어?
이런 말이었어.
아. 그런 말이었어. 그럼 대댄싱은 어떻게, 어떻게 해?
아니, 나는 가위바위보 하자고 그러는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Yes!
Yes!
아빠가 술래?
이거 어떻게 해? 이제 아빠는 어떻게 해야 돼?
아빠, 내가 이거를 들고 있다가 아빠가 술래하고 이렇게 아빠가 치면은 나 이거를 두고 아빠가 달아나가지고 아빠가 여기 매트에 어, 던지고 달아나가지고 어, 다시 상대방한테 어, 주는 게임.
음. 음. 어.
알지?
알았어. 어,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더 쉬운 방법
어, 다시 설명해줘.
알려줄까?
자, 아빠가 가위바위보를 졌다.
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어, 아빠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다가 이렇게 여기, 여기에 토끼 의자를 놨다가 이렇게 돌아, 빙빙 돌다가 와, 어, 여기에 토끼 의자가 있으면은 빙빙 돌다가, 빙빙 돌다가 어, 상대방한테 주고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음. 어. 어. 어.
다시 하고 여기에 던지고 저기 엄마한테 이거를 보여주는 거야.
<laughs> 너무 어려워요. 알았어. 그럼 한번 해볼게. 자, 해보자. 놔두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졌다. 이걸 들고 토끼 의자를 뱅뱅 돌다가 <laughs> 뱅뱅 돌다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laughs> 이거를 달려가가지고 날아가서 엄마한테 보여줘. 됐어?
어!
됐어.
어, 아빠 이번에 이번엔 가위바위보 없어. 내가 내가 갈게.
어.
이거를 들고
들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토끼 의자를 이렇게 빙빙 돌다가 이렇게 아빠 매트를 지나갔다가
어. <laughs> 와, 그렇게 하는 거구나. 너무 재밌는 게임. 이거 어디서, 어디서 배웠어, 이런 게임?
내가 선택해 놓은 거야.
다윤이가 선택한 게임이야? 다윤.
다윤, 아.
다윤, 아. 자, 한 번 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빠 이겼다.
내가 그러면 할게.
어. 하나 잡고.
잠깐만, 내가, 내가, 아, 내가 고르는 중이야. 이거를 들고
이쁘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했다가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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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았다가 여기 카페트를 지나가지고 달려서 엄마한테 보여줄게. 어, 아빠!
어.